안녕하세요. 오늘은 유럽 항공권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고 그 항공사의 온라인 체크인은 어떤 시스템으로 이루어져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통 유럽 항공권이라고 하면은 경유한다고 했을 때 85만원에서 95만원 선, 직항이라고 하면은 100만원이면 정말 싸게 구했다고 느끼는 정도잖아요. 그래서 하나투어나 와이페이모어, 네이버 항공권 혹은 스카이스캐너 이런 사이트들을 통해서 검색도 많이 해보시고요. 근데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항공권은요, 아주 임박하지만 않으면은 유럽 왕복 항공권이 비수기에는 최저 53만원, 성수기에도 제가 보기엔 70만원대 안쪽으로는 구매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꼭 이 영상 참고하셔서 저렴하게 유럽 여행 다녀오시길 바라겠습니다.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항공 운임은 12세에서 26세에게만 해당한다는 점을 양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처음에는 ISIC라는 것을 검색합니다. 이 ISIC는 국제학생증의 한 종류거든요. 그래서 국제학생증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항공권이라는 항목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항공권을 클릭해 주시면 티켓을 검색해 볼 수 있는 사이트가 뜨죠. 여기까지는 스카이스캐너나 이런 항공권 사이트들에서 많이 볼 수 있는 화면이에요. 근데 스크롤을 조금만 내려보시면 여기 폴란드 항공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죠. 항공요금을 자세히 보자면 폴란드 항공은 말 그대로 폴란드에 소속되어 있는 국적기거든요. 그래서 인천에서 유럽으로 가는 그 항공편들을 주로 취급하고 있어요. 여기서 한번 가격을 확인해보면 인천에서 폴란드의 바르샤바까지는 편도 29만원, 왕복 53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 암스테르담이나 마드리드, 바르셀로나, 자그레브, 파리, 아테네, 뮌헨을 포함한 독일의 도시들까지 아무리 비싸봤자 왕복 71만원이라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물론 이건 지금 비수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걸 텐데 성수기라고 해봤자 10만원에서 12만원 정도 더 오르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은 왕복 기준으로 최저 65만원 정도에서 최고 85만원 정도인 거거든요. 성수기 기준으로 유럽을 60만원대에 끊을 수 있는 거는 수화물이 추가되지 않은 특가 요금이나 경유 시간이 4시간이나 5시간을 훌쩍 넘어가는 안 좋은 항공권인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폴란드 항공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학생 요금으로 사더라도 무료 수화물이 23kg까지 허용이 되고, 경유 시간도 저 같은 경우에는 베를린으로 들어갈 때 2시간 정도 경유 대기를 하고 다시 인천으로 돌아오는 일정에서도 바르샤바에서 한 2시간 정도 공항 대기를 하더라고요. 보통 수화물이 이동을 하고 사람이 이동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적절한 경유 대기 시간이 2시간 정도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아주 추천할 만한 항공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저렴한 항공권을 어떻게 구매할 수 있는가? 일반적으로 하나투어나 인터파크 투어 이런 데서 항공권을 구매하는 방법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딱 한 가지 단계만 더 거치시면 돼요. 바로 국제학생증의 한 종류라고 했던 ISIC를 먼저 발급받은 뒤에 그 정보를 입력해서 학생 혹은 유스 요금으로 항공권을 구매하는 겁니다. 그런데 ISIC를 발급받는 방법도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구글에 ISIC를 검색한 다음에 맨 처음으로 뜨는 사이트에 들어가면 바로 ISIC 국제학생증 만 12세 이상의 full-time student라고 해서 온라인 신청을 바로 할 수 있는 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 링크로 들어가 주시면 카드에 체크카드 기능을 넣을 건지 선택할 수도 있고요. 자신의 이름, 성별, 학교명, 등의 정보를 다 입력해 주신 다음에 여기 카드 수령 방법이 있는데 직접 방문해서 수령해도 되고 혹은 3,000원을 더 내고 등기로 받을 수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굳이 여기 사무실까지 가기가 귀찮아서 3,000원을 더 내고 등기 우편으로 받았습니다. 그래서 모든 정보를 이렇게 등록하신 다음에 여기 등록하기를 누르시면은 결제창 뜹니다. 결제를 마무리하시고 국제학생증을 수령하시면 돼요. 그래서 실물로 이런 국제학생증을 받을 수가 있고요. 여기 국제학생증에 나와 있는 정보를 바탕으로 항공권을 구매할 때 내 국제학생증 번호가 이것입니다 라고 입력만 해주시면은 아까 보았던 저렴한 항공권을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국제학생증도 발급을 받았고 저렴하게 항공권도 구매를 했다면 폴란드 항공은 온라인 체크인이라는 게 있어요. 온라인 체크인은 출국으로부터 36시간 전에 열리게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그 온라인 체크인을 할 때 자신의 좌석을 지정할 수가 있어요. 싸게 가는 유럽 여행이라고 해서 안 좋은 자리에 앉을 것 없잖아요. 그러니까 좋은 자리가 어딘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색창에 SeatGuru라고 검색을 해주시면 자신의 항공기에 따라서 어떤 좌석이 좋은지 보여주는 사이트가 나와요. 그래서 이곳에 접속하시면 항공사, 출국일, 그리고 항공편명을 입력을 하면은 자동으로 어떤 항공기를 운항하는지 나오게 되고, 그래서 어떤 좌석이 가장 좋은 좌석인지 바로 이미지로 보여줍니다. 폴란드 항공을 타니까 LOT라고 검색하면 LOT 폴란드 항공이 나오고, 그리고 저는 4월 6일에 출국하기 때문에 4월 6일, 편명은 아까 구매하셨던 항공권에 항공편명이 써져 있어요. 그거를 써주시면 됩니다. 이 정보를 바탕으로 검색된 결과를 보면 인천에서 바르샤바로 가는 항공기가 10시 55분에 출발한다 라고 나와 있죠. 제 항공권에서 확인할 수 있는 항공기 정보랑 같습니다. 그래서 이 항공기의 내부 지도를 보게 되면 7번 자리 같은 경우에는 다리를 뻗을 수 있는 legroom이 더 넓다 라고 설명이 친절하게 나와 있고요. 20번 열도 7번과 마찬가지로 legroom이 더 넓다는 이유로 좋은 좌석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런데 항공기 지도를 조금만 내려보시면 19번이나 29번에서 초록색이 아니라 노란색 혹은 빨강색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노란색 좌석이랑 빨강색 좌석은 꼭 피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은 저는 이따가 온라인 체크인을 할 때 7번이나 20번 열에 있는 좌석을 한번 노려볼게요. 자, 이제 폴란드 항공 온라인 체크인 서버가 열리기까지 1분도 남지 않았습니다. 서버 시간도 띄워놨으니까 수강 신청을 열심히 광클하던 시절을 떠올리면서 온라인 체크인 꼭 성공해보겠습니다. 빠르게 넘어가주고요. 바로 체인지 시트를 눌러줍니다. 7번의 통로. Finish my check-in. 된 건지 모르겠네요. 아까 제가 너무 빨리 넘겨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됐습니다. 제일 좋은 좌석 7번 자리로 예매했습니다. 저는 그럼 4월 22일에 바르샤바에서 인천으로 오는 비행기가 4시 30분 출발이니까 21일 새벽 4시 반에 일어나서 이 짓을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은 폴란드 항공을 직접 타보고 과연 어떤 서비스를 보여줄지 한번 체험해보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렴한 항공권 구매 방법 정말 쉽습니다. 국제학생증을 발급하고 국제학생증으로 살 수 있는 학생 요금의 항공권을 검색한 뒤에 그 항공권을 구매하셔서 온라인 체크인 하시면 아주 편한 좌석까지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